십이 번 거절당한 J K 롤링 해리포터의 탄생 비화. 일. 절망 속에서 태어난 꿈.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영국의 한 허름한 아파트. 주방 테이블에 앉아 낡은 타자기를 두드리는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조앤 롤링, 사람들이 흔히 J K 롤링이라 부르는 그 사람이다. 이때 그녀는 지금의 성공적인 모습과는 너무도 달랐다. 롤링은 삶의 바닥에 있었다. 그녀는 이혼 후 어린 딸을 홀로 키우며 정부의 지원금에 의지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다. 은행 계좌엔 돈이 거의 없었어요. 집세를 낼까, 딸에게 음식을 살까를 고민해야 했죠. 이 모든 고난 속에서도 그녀의 머릿속에는 기적 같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마법사 소년과 그의 마법학교 이야기. 런던행 기차를 타고 가던 중 그녀는 허름한 옷을 입고 눈에 띄지 않는 소년의 모습을 상상했다. 해리포터는 그날 기차 안에서 제게 찾아왔어요. 그가 내 삶을 바꿀 거라는 건 전혀 몰랐죠. 이. 첫 번째 마법 해리포터 이야기의 시작. 롤링은 자신이 만든 이 마법 세계를 글로 옮기기 시작했다. 낡은 타자기로 한자 한자 글을 써내려갔다. 밤이면 딸이 잠든 뒤에 글을 썼고 낮에는 딸과 함께 도서관에 가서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그렇게 칠 년간 이야기를 완성했다. 첫 번째 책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원고를 손에 쥐었을 때 마치 내 손에 보물이 있는 것 같았어요. 이제 내가 할 일은 이걸 세상에 알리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녀는 곧 현실의 차가운 벽에 부딪혔다. 삼. 십이 번의 거절. 롤링은 출판사들에게 자신의 원고를 보내기 시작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차가운 거절의 편지뿐이었다. 이건 너무 어린 독자들을 겨냥한 이야기라 시장성이 없습니다. 마법과 판타지. 요즘 독자들은 이런 걸 읽지 않아요. 거절당한 횟수는 무려 십이 번에 달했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힘들었어요. 내가 만든 이 이야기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었죠. 심지어 한 출판사 직원은 롤링의 원고를 읽지도 않고 이렇게 조언했다. 제발 다른 직업을 찾으세요. 이건 성공하지 않을 겁니다. 그녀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원고를 포기하지는 않았다. 해리는 저에게 마치 친구 같았어요. 제가 포기하면 해리도 사라질 것 같았죠. 사. 운명의 전화 한 통. 그렇게 시간이 흘러 롤링은 마지막 희망으로 한 작은 출판사인 블룸즈버리에 원고를 보냈다. 그리고 며칠 뒤 운명적인 전화 한 통이 그녀에게 걸려왔다. 안녕하세요, 롤링 씨. 해리포터 원고를 읽어봤습니다. 저희가 출판하고 싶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었다. 그날 전화를 받고 한참 동안 말을 못했어요. 그냥 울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누군가가 제 이야기를 알아봐 준 거잖아요. 하지만 롤링은 곧 또 다른 문제를 마주했다. 출판사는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첫 책의 발행 부수는 오백 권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명을 사용하세요. 독자들은 여성 작가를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녀는 자신의 이름 대신 J K 롤링이라는 필명을 사용하기로 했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에 나온 첫 책이 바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이었다. 오. 세계가 열광하다. 책이 출간되자마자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다. 첫 번째 판 오백 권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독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가 해리포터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사람들이 해리를 좋아해주는 걸 보면서 그동안의 모든 고난이 보상받는 느낌이었어요. 해리포터 시리즈는 이후 일곱 권까지 이어지며 전 세계적으로 오억 부 이상 판매되는 대기록을 세웠다. 영화, 테마파크 그리고 상품으로 이어지며 롤링은 단숨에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작가 중 한 명이 되었다. 육. 교훈 포기하지 않는 힘. 롤링은 성공 후에도 항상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이렇게 말한다. 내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시간은 해리를 만난 순간이었어요. 내가 실패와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해리도 없었겠죠. 그리고 그녀는 모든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거절은 성공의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믿는 꿈이 있다면 그걸 끝까지 붙들고 놓지 마세요. 화면에 문구 등장. 거절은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이야기는 반드시 세상에 닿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J K 롤링이 겪은 좌절과 성공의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도전과 꿈에 대한 희망을 심어줄 것입니다.